우리 집 기본 공구는 다은쌤의 메이커 탐구생활. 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입니다. 메이커 탐구생활 도구탐구 12편 뚝딱 기본 공구. 가장 기본적인 공구를 살펴봅시다. 우선 못질을 할 수 있는 쇠망치가 있습니다. 쇠망치는 나무같이 연약한 재료에 잘못 두들기면 흠집을 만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대신 고무망치와 나무망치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쇠망치로 박혀있던 못을 제거할 수도 있는데요. 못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한데 다른 영상에서 소개하겠습니다. 못질이 능숙하다면 손으로 잡고도 할 수 있지만 공구가 서툰 사람에게는 손을 보호하기 위해 펜치로 못을 잡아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펜치는 무엇을 잡아줄 수 있는 앞부분과 안쪽에는 자를 수 있는 날이 있습니다. 앞이 납작한 펜치와 다르게 코가 길게 나온 롱노즈 플라이퍼가 있습니다. 역시 무엇을 집을 수 있는 앞부분과 안쪽에는 자를 수 있는 날이 있습니다. 펜치와 롱노즈 플라이퍼로 자를 수 있기는 하지만 철사나 전선 등을 자를 때는 니퍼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공구는 작업에 따라 다양한 크기가 있습니다. 니퍼의 크기도 다양한데요. 섬세한 절단이 필요할 때는 이가 크고 두꺼운 니퍼보다 정밀 니퍼를 이용해서 바짝바짝 깨끗이 잘라줍니다. 문구로서 사용되는 일반 가위 말고 공구로서 사용되는 다목적 만능 가위도 있습니다. 가위로는 병뚜껑을 자를 수 없는데요. 이렇게 이 사이에 껴버렸습니다. 반면 만능 가위는 문구 가위보다 더 딱딱한 재료를 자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본 공구로 드라이버를 빼먹을 수 없는데요. 십자와 일자 모양이 있습니다. 크기 역시도 다양한데 특히 안경에 있는 작은 나사를 위한 정밀 드라이버도 있습니다. 드라이버의 머리 모양을 바꿔 쓰는 드라이버도 있는데요. 제품에 따라 나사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별 모양 나사를 사용한답니다. 그 밖에 기본적으로 공구함에 많이 들어있는 도구들로 줄자, 커터칼, 그리고 줄톱이 있습니다. 3D 프린터에도 자주 사용되는 육각 나사를 위한 육각 렌치 세트도 있고요. 가운데 나사를 돌려 잡을 수 있는 크기를 바꾸는 몽키 스패너도 있습니다.
자, 이제 무엇을 만들어 볼까요?